여러분 안녕하세요. 대박스킨 이미영입니다. 제가 십육 년 동안 화장품만 팔아왔지 다른 거는 솔직히 판매를 해본 적이 별로 없는데요. 이번에 제 지인이 수박농장을 좀 하고 계시는데 공동구매로 해가지고 저렴하게 산지 직송으로 판매를 해보고 싶다고 해서 제가 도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동안은 쿠팡이라던가 뭐 옥션이라던가 아니면 십일 번가 스마트스토어 이런 곳에서 매년 판매를 했었는데요. 사실 날씨가 너무 뜨거워지면 나중에는 상품 가치가 많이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가장 맛있을 때, 가장 질이 좋을 때, 어, 당도가 아주 높은 이 시기에, 어, 수박 공구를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저도 공동구매를 많이 진행해보지 않아서 잘 될지 안 될지, 어, 걱정은 좀 되는데요. 그래도 이 농장 대표님께서 저하고는 꽤 오랫동안 지인으로 계셨던 친분이 두터운 분이기 때문에 저도 좀 돕고 싶은 마음이 있고 또 좋은 수박을, 어, 많은 분들에게 알리고 싶은 마음에서 제가 공동구매 진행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우선 결제는 스마트 스토어에서 하실 수 있도록 상품 상세 페이지도 만들어 놓았고 결제창도 요 안에 링크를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어, 수박은 우리가 아는 그 줄무늬가 있는 그런 수박이 아니고요. 흑수박이에요. 그래서 겉에 줄무늬 없이 그냥 까만 수박 혹시 아시나요? 네, 물론 과육은 빨갛습니다. 어제 제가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서 저는 두 통이나 주문을 했는데요. 어, 흑수박이고 키로수는 육 킬로그램에서 칠 킬로그램 사이, 칠 킬로그램에서 팔 킬로그램 사이, 그리고 십 킬로그램에서 십일 킬로그램 사이 요렇게 세 가지로 판매를 해보려고 합니다. 사이즈가 십 킬로그램짜리는 뭐 이만하더라고요. 정말 조금 과장되게 얘기하자면 제 머리 두 개, 네, 그 정도 크기는 되는 것 같아서 상당하게 컸고요. 육, 칠 킬로그램 정도도 제, 어, 얼굴에 한 일 점 오 배 정도는 되지 않나? 네, 제가 들기에도 묵직하다 싶을 정도였고 수박 두 통을 남편이 집에 들고 가면서 야, 이거 이십 킬로그램 넘겠다 이러면서 엄청 무겁다라고 할 정도로 단단하고요. 과육도 십이에서 십삼 브릭스 최소 요 정도 되는 과육이기 때문에 정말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어, 임실에서, 음, 농장을 하고 계시는데 임실에는 수박 농장이 딱 그곳밖에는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작년에 처음으로 첫 수확을 해서 정말 판매를 많이 했는데 올해는 다른 곳이 다, 어, 경작이 좋지가 않아서 이 임실에서만 수박을 지금 수확해서 판매를 하시는데요. 로컬푸드에서 너무너무 잘 나가고 있다 보니까 사실은 제가 공동구매까지 굳이 라고 했는데 좋은 수박을 산지 직송으로 좀 저렴한 가격으로 드셔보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공구 진행합니다. 로컬에서는 이만 원대 판매하고 있는 이 수박을 제가 깎고 깎고 깎아서 <laughs> 네, 정말 일 원짜리 하나 저는 중간 마진 없이 그냥, 어, 농장주분께서 받고 싶은 그 금액, 배송비 포함한 금액으로 상품을 등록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좋은 상품 여러분들이 많이 구입해 주시면 정말 농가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고요. 이 농가 주인분께서 정말 몇십 년 동안 농사만 지으신 분이다 보니까 상품에 대해서 속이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혹시 주문하고 어, 나 이거 못 받으면 어떡해 걱정하시지 않도록 스마트 스토어 링크를 올릴 테니까요. 혹시 수박 꼭 드시고 싶다, 아, 나 그냥 마트 가서 일일이 내가 고르는 것도 너무 힘들고 진짜 맛있는 거 내 집 앞에 택배로 왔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만 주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포장은 상세 페이지 안에 포장 방법을 제가 상세하게 사진으로 넣어놓긴 했는데요. 상자에 빵빵이를 넣고 그 안에 수박을 넣어서 밀봉한 상태로 신선 테이프까지 붙여서 씨제이 대한통운으로 발송을 해드립니다. 어, 제가 직접 택배를 싸지는 않아요. 제가 보내기는 하지만, 그래서 하나하나 포장해서 가지고 오시면 제가 안에 내용물 다시 확인하고 그리고 신선 테이프를 붙여서 나가니까요. 두 번 확인해서 보내는 수박입니다. 당도도 정말 좋고 흑수박이에요. 흑수박은 가격이 일반 수박보다 훨씬 비싼 건 알고 계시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만 원도 안 되는 가격으로 어, 수박을 맛보실 수 있도록 할 거고요. 십 킬로그램 이상인 건 가격이 조금 더 나간다는 거, 네, 미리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문은 아래쪽 상세 설명에 있는 링크로 들어와서 해주시면 되고요. 대박스킨을 믿고 주문해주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정말 사이즈 굵직굵직한 걸로 육에서 칠 킬로그램지만 칠 킬로그램에 가깝고 칠에서 팔 킬로그램지만 팔 킬로그램에 가까운 아주 묵직한 수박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구입해주세요.